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가리 엑셀 커리큘럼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강의를 통해서 어떤 것을 배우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흐름으로 진행되는지 먼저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희는 왜 엑셀을 배운다라고 말할까요? 많은 분들이 엑셀을 배운다라고 말하는 거는 사실 조금 모호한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운동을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축구를 배울 수도 있고 수영을 배울 수도 있고 종목마다 필요한 기술이 다를 거예요. 예를 들어서 수영을 배운다고 할 때 호흡법이나 팔 동작이나 발차기처럼 구체적인 기술을 익혀야 해요. 즉 수영 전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수영을 잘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기술들을 배우는 것입니다. 엑셀도 동일해요. 저희가 엑셀을 배우는 이유는 엑셀 자체를 잘 하기 위해서가 절대 아니고, 밑에 제가 쓴 것처럼 사업 매출이 떨어졌을 때 왜 떨어졌는지 분석을 해야 될 경우, 혹은 내가 일하고 있는 회사에서 특정한 문제를 해결을 할 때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재고, 비용, 흐름, 성과 같이 눈에 안 보이던 구조를 좀 보이게 해야 할 때라든지, 이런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도구로 엑셀을 배우는 것입니다. 수영에서 호흡법만 잘 한다고 수영을 잘하는 게 아닌 것처럼 엑셀도 함수만 잘 쓴다고 문제를 당연히 해결을 잘 하는 게 아닐 거예요. 그래서 이 커리큘럼은 기능이 아니라 현실 문제 해결 중심으로 제가 설계를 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유통회사를 가상으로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름을 A컴퍼니라고 지었어요. 제가 유통업을 예시로 들었지만 제조업이나 금융업이나 도매, 소매, 교육업 어떤 업종에서도 이 커리큘럼은 그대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OT를 포함해서 파트 1부터 파트 7까지 총 8개의 항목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이 OT를 쪼개서 한번 보면은요, 유통회사는 일반적으로 아래 세 단계로 흘러갑니다. 소매상이 있고요, 우리 회사 A컴퍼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회사 A컴퍼니가 물건을 사오는 공급사가 있을 겁니다. 소매상은 당연히 우리 회사로부터 물건을 사가서 소비자에게 판매를 하고요. 이 소매상은 오프라인 쇼핑몰일 수도 있고 온라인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공급사는 우리 A컴퍼니가 물건을 사오는 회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A컴퍼니는 공급사로부터 물건을 사와서 지역별에 있는 소매상에게 넘겨주는 유통업을 하고 있는데, 소매상이 물건을 잘 판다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물건을 많이 파는 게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물건이 많이 팔린다 그래서 그 제품을 공급사로부터 그냥 단순히 물건을 많이 사는 게 꼭 좋을 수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소매상이 물건을 많이 사갔을 때 안 팔리면 반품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잘 팔린다 그래서 우리가 공급사로부터 많이 구매를 했을 때 적정한 양보다 더 많이 구매를 했을 경우에는 다른 제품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유통회사에서는 우리 A컴퍼니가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익, 재고, 공급, 소매, 자금 흐름이 얽혀있는 복잡한 문제를 해결을 해야 하고요. 저는 그 해결하는 방식을 엑셀로 정확하게 풀어가려고 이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 파트 1부터 파트 5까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함수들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할 거고요. 이 파트 6에서는 파트 1부터 파트 5까지 배운 함수들을 기반으로 coverage를 분석하고 소매상의 판매력이나 재고 주기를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공급처에게 발주를 내는 것을 해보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우리 A컴퍼니의 전체적인 현금 흐름을 분석을 하는 거를 파트 6-4에서 다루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파트 6에서는 지금까지 했던 모든 정보들을 시각화하고 데이터를 그래프로 바꿔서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게끔 하는 대시보드를 만들 거예요. 전체적인 흐름은 이렇게 흘러갈 것이고요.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것을 하는데 비주얼 베이직이라든지 코딩 같은 게 들어가지 않고 엑셀과 함수만으로 모든 것을 다 구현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커리큘럼대로 따라만 오실 수 있다라고 하면은 누구든지 이 결과물을 만드실 수 있고, 이 과정을 통해서 내 사례에 실제로 접목을 해서 문제 해결하는 능력을 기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이거 진짜 나한테 도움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셨다면은 아래 링크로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여러분들은 시간을 절약을 하고 여러분들 문제를 해결을 하고 여러분들의 실무 역량을 끌어올리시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그런 것들을 잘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파트 1부터 파트 7까지 이 내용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은 질문하시고, 또 제가 피드백 드릴 수 있는 네이버 카페를 하나 열 거예요. 거기에다가 앞으로 구체적인 질문과 피드백과 또 새로운 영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활발하게 논의가 될 예정이니까요. 네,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 접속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